네, 칠월 이일자 능가경 공부도 마저 하겠습니다. 어제 안 했기 때문에 오늘 뭐 두 개를 같이 올립니다. 그 먼저 그 말씀드리면 오늘 이제 능가경 먼저 공부하면 대해요. 지수화풍 사 대의 종류가 발생함에 제 모양이 각각 다르고 허공에 머무르지 않지만 사 대 속에 허공이 없는 것은 아니다. 생멸의 우리 몸속에 불생불멸의 부처, 미완성 부처가 없는 것은 아니다. 생멸에 내가 있고 불생불멸에 내가 있는데 여태까지 우리는 이렇게 내 안에 부처한테 연화대를 안 만들어줬어요. 그랬는데 이번에 우리가 인도네시아 미완성 부처님한테 이렇게 연꽃 좌대를 만들어 드리잖아요. 연꽃 좌대. 남들이 보기에는 돌부처한테 돌로 된 연꽃 좌대를 만들어 드리는 거지만 모르고 하신 그 행위가 나의 미완성 부처한테 이제는 설, 나에게 설법을 할 수 있는 연화대를 만들어 드린 거란 말이에요. 내가 오후 공부를 할 자격이 있을까? 예, 이제 자격이 있어요. 연꽃 만드는 거 하셨잖아요. 연꽃 좌대. 오후 공부를 할 자격이 있을까 없을까 묻지 마시고 능가경에 나오잖아요. 사대 속에 허공이 없는 것이 아니다. 내 육신 속에 부처가 없는 것이 아니다. 같은 소리예요. 대해요. 토끼뿔이라고 말하는 것도 그와 같아서 소뿔이 있음으로 인하여 토끼뿔이 없다고 말합니다. 아, 소는 소니까 있고 토끼는 토끼니까 없다. 그거는 네 생각이지. 네 경험이지. 육신의 너지. 생멸의 너지. 부처에게는 있어. 너의 미완성 부처, 연꽃 위에 올라간 부처에게는 있어. 대해요. 또한 저 솥불을 분석하여 작은 분자로 만들면 작은 분자 모양을 분별하고 하려고 해도 볼 수 없으려니 솥불을 갈고 갈아가지고 입자로 만들면 이게 솥불 가루인지 이게 녹용 가루인지 이게 말린 지렁이 가늘인지 알 수 없던 것처럼, 알 수 없는 것처럼. 그런데 이거를 아는 사람이 있거든요. 기감이 있는 사람은 만나, 만져보면 이게 솥불에서 나오는 기감인지 지렁이에서 나오는 기감인지 달라요. 작용을 이룰 수 있거든요.
지금 여기서 부처님께도 같은 말씀이에요. 그 법은, 그 어떤 법은 있으며 어떤 법은 없겠는가? 그럼에도 있다 없다라고 말한다는 말인가? 있다 없다라고 생각하는 너의 느낌이고 너의 생각이고 너의 지식이고 너의 경험이고 너의 분별일 뿐이다. 그러니 내가 느끼고 지각하고 알고 그렇다고 알고 있는 것은 약견, 재상, 미상, 즉견, 여래 모든 색은 공이라고 생각하고 내려놓아라. 만약 이와 같이 관찰한다면 모든 다른 법도 또한 그러할 것이다. 다른 법을 아주 실감나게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이제 연꽃 좌대를 말씀드렸어요. 좌대가 얼마나 중요한지. 그런데 심청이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심청이 아버지가 심봉사죠. 마음봉사죠. 엄청난 비유죠. 지금 우리가 다 마음, 마음 봉사잖아요. 내 안에 부처가 있는데 내 안에 부처가 있는지도 모르고 내 안에 부처가 지금 말도 하고 있고 유튜브도 듣고 있고 능가경 법문도 듣고 있고 그 듣는 놈, 보는 놈, 컴퓨터 키는 놈은 다 사실은 부처가 부처의 작용인데 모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심봉사잖아요. 이 심봉사를 눈을 띄게 해줄 어떤 인연이 심봉사가 전생에 무슨 복이 있었는지, 무슨 복이 있었죠? 삼천석을 공양미를 올린다 그랬죠. 누구한테? 부처님한테. 그렇게 얘기를 해버린 거죠. 스님한테 한 게 아니에요. 자기 부처님한테 한 거예요. 그런데 자기 부처님한테 한 약속을 자기가 끙끙대고 있으니까 딸이 대신해 주는 거죠. 그래서 공양미 삼백 석에 육신의 몸을 인당수, 인당이라는 거는 우리 눈썹과 눈썹 사이에 제삼의 눈이라는데 거기에 들어가는 비유죠. 엄청난 비유죠. 그렇게 해서 들어가니까 이렇게 연꽃 좌대 위에서 심청이가 다시 생겨나는 거죠. 하늘에는 복돼지가 막 나오고요. 엄청난 비유예요. 그런데 이번에 만 원으로 하셨건 천 원으로 하셨건 십만 원으로 하셨건 백만 원으로, 백만 원으로 하신 분은 <laughs> 뭐 중요하지 않아요. 아무튼 뭔지 모르지만 하셨잖아요. 그러면 지금 자기 부처한테 연꽃 좌대 만들어 드린 거예요. 자, 자기 부처한테 연꽃 만들어 드리면 어떻게 해요? 이제 자기 부처를 좀 써야죠, 제발. 내가 보기에는 저런 죽일 놈, 저런 나쁜 놈, 생멸의 나의 입장으로 봐서는 아, 얘는 좋은 놈, 쟤는 나쁜 놈, 얘는 우리 편, 쟤는 남의 편, 저런 괘씸한 놈, 저런 별받을 놈 하는 거 있지만 이제 내 부처를 좀 쓰자고요. 이제 연화대까지 만들었으니까. 그런 모든 생멸의 생각을 내려놓고 지금 이렇게 우리가 한 거 아니에요.
이렇게 지금 연꽃 좌대가 없는데 연화대를 지금 하신 거 아니에요. 그럼 연화대 하셨으면 이제 내 부처한테 연화대를 만들어 놨으니까, 자, 연화대만 만들어 놨어요. 연화대 만들어 놓은 게 어떤 의미인지 보여드릴까요? 시각적으로 비유해서 보여드리면 바로 이거예요. 탁발. 탁발을 나가는데 이거를 모르는 사람들이 보면 밥 빌어먹는 거라고 보지만, 금강경에도 구마라집 스님이 걸식이라고 얘기했지만 겉으로 보기엔 걸식인데 엄청난 자신감이죠. 빈 그릇이 저절로 채워진다라는 것을 아는 거죠. 빈 연화대 위에, 빈 연화대 위에 내 부처가 이제 앉아서 작용을 시작하는 것을 아는 거죠. 그래서 이럴 때는 아무것도 안 해요. 이걸 달라, 저걸 달라, 이거 하고 싶다, 저거 하고 싶다. 육신이, 육신이 하는 거는 아무것도 안 해요. 그거를 제일 단계 동진도행이라고 그래요. 마치 내 몸이 그냥 바람에 휘, 휘날리고 물결에 떠내려가는 먼지처럼 그냥 빈 그릇만 탁 들고 있는 거예요. 원하는 게 저절로 법계에 의해서 채워진다는 걸 아니까. 연화대만 탁 놓는 거예요. 내 안에 부처가 거기 와서 놓는 걸 아니까. 단지 우리는 육신의 내가 일으키는 생각만 다 내려놓으면 돼요. 한국 불교에 대도인이 안 나오는 거는 이런 탁발이 없어졌기 때문이에요. 동진도행을 안 해요. 한국 불교는 어디서부터 하냐면 동진도행이 아니라 일상도행부터 해요. 자기가 먹을 거는 자기가 울력을 통해서 농사를 져요. 나무를 베요. 나무를 캐요. 이거 일상도행이라고 해요. 스스로 자기 몸으로 자기 몸을 유지하는 걸 해요. 한국 불교는 탁발을 없애면서 이게 일상도행부터 시작이 돼요. 동진도행은 승단 내에서는 가르치지만 이거를 부처님은 행자 때부터 삼위, 삼위 때부터 비구, 비구니 평생 동진도행을 하셨어요. 근데 한국 불교는 이게 없어졌죠. 물론 좀 세상도 바뀌었고 좀 그렇죠. 뭐 아무튼 예전처럼 그런 뭐, 어, 어 이렇게 일 층에만 집이 있는 게 아니라 이 층에서 삼십삼 층까지 있어야 되니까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죠. 근데 이거를 자기 일에 적용해 보세요.
저게 꼭 밥이 아니라 돈이라고 생각해도 돼요. 아무튼 자기에게 필요한 것, 연화대. 그리고 자기 생각은 다 내려놓고, 저 지금 아주 초보 수행인 동진 수행을 하고 있는 것이고, 사실은 이것 때문에 제가 속초 가려고 그랬던 거고, 일본 가려고 그랬던 거고, 울릉도 가려고 그랬던 거예요. 이건 오후 수행으로 재가자들한테는 필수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일상도행 다음에 역행도행이라는 거는, 이거는 상대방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활과 방을 구사하는, 쳐주는 거죠. 조복시키는 거죠. 절복시키는 거죠. 근데 건방지게 동진도행 안 하고 제가 역행도행부터 하는 무식한 짓을 해서 스스로 화를 자초했던 게 굉장히 많아요. 이겁니다. 지금 이 얘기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동진도행 하자라고 하는 거고요. 대해여, 그대는 마땅히 소뿔, 토끼뿔, 허공과 물질이 다르다는 허망한 소견들을 버려라. 이 빈 그릇에, 빈 그릇에 아, 맛있는 게 담겼으면 오늘은 아무도 안 주면 어떡하지? 이거 이러다가 이 문제 안 풀리면 어떡하지? 이거 이러다가 기회를 놓치면 어떡하지? 그런 거 다, 그건 자신감이 없다라는 거예요. 부처님의 탁발은 내가 육신의 내가 아니라 법신의 나로 가면, 그리고 나는 일체 중생을 위하겠다는 그 도행의 기본인 사홍서원, 중생을 다 건지오리다, 번뇌를 다 끊어오리라, 법문을 다 배우리다, 불도를 다 이루오리다, 일체 중생을 위해서 내가 보현행을 하리라라는 기본적인 삶의 방향성이 큰 다음에, 쓴 다음에, 그러기 위해서 뭐 사업을 하건, 그러기 위해서 장사를 하건, 그러기 위해서 회사를 다니건, 그러기 위해서 창업을 하건, 자기가 하는 일이 전부 다 사홍서원과 같이 일체 중생을 위해서, 내가 번뇌를 끊기 위해서, 어차피 이 번뇌라는 것은 생멸의 나의 기준이니까 불생불멸의 나로서 살기 위해서, 그리고 나는 평생 배워야 되고, 그리고 이런 것을 어 계속 앞으로 몸을 갖고 있는 동안 계속 하겠다라는 그 삶의 올바른 방향성을 가지고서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안 될 것이다라는 허망한 소견을 버려라. 대해여, 그대는 마땅히 여러 보살들을 위하여 그들에게 토끼뿔 등의 모양을 떠나라고 말할 것이다. 약견 재상 비상 즉견열애. 이러면 어떡하지? 상이야. 안 되면 어떡하지? 상이야. 이번에는 꼭 되겠지? 상이야. 아, 이번에는 대박 날 거지? 상이야. 그런 거 다 내려놓고 지금 네가 들고 있는 그릇에 맞는, 지가 지금 네가 만드는 연화대에 맞는 네 부처님이 와서 딱 그거 믿고 가. 이 소리거든요.
제가 여러분도 가르치는 거 아닙니다. 제가 저 자신에게 하는 소리입니다. 대해여, 그대는 마땅히 자기 마음의 소견으로 허망하게 분별하는 모양을 알아야 한다. 대해여, 그대는 마땅히 여러 부처님의 국토에서 모든 불자들을 위하여 그들에게 스스로 마음에서 일체 허망한 경계를 나타낸 것을 말할 것이다. 부처님의 여러 국토에서 모든 불자 중에는 산신님도 계시고 천신님도 계시고 용왕님도 계시고 지금 우리가 하안거 입재하신 저 조상님들도 계시단 말이에요. 허망한 경계에 살다가 가셨잖아요. 절에는 열심히 다니셨지만 우리처럼 이렇게 공부하신 분 아니잖아요. 제가 어제 제가 어제 우리 거사님 한 분 요번에 속초 같이 가는 거사님 만났는데 그러더라고요. 참 신기하다고. 자기는 평생을 살면서 어떤 일을 이렇게 오래 해본 적이 없대요. 저랑 불교 공부 십이 년째거든요. 그리고 어떤 일을 할 때 이렇게 자기가 몰입하고 집중한 적이 없대요. 내가 공부를 이렇게 했으면 내가 정말 뭐 삼십 패스 했겠다. 뭐 이런 말도 어제 서로 했어요. 아, 저도 그래요. 저도 집사람이 그래요. 재밌나 보지. 돈도 별로 못 벌면서. 아니 좀 삼성 다니면서 그렇게 열심히 일 좀 하지. 그때는 반질반질대고 일도 안 하고 어떻게 하면 회사 안 가려고 그러고 맨날 그러더니 웬일이야. 당신 그렇게 체질인가 봐. 불교 공부가 이러더라고요. 예, 사람마다 다 그렇게 결이 있어요. 결이 있어요. 돈을 떠나서, 승진을 떠나서, 좋다 싫다를 떠나서 결이 있어요. 아마 그런 분들이 이 영상 들으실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자꾸 자기 자신의 본래 결은 그런데 허망한 욕심을 내는 거죠. 그 허망한 욕심이 안 채워진다는 건 아니에요. 그 허망한 욕심보다 더 큰 형태로 욕심이 저절로 채워져서 넘쳐날지도 몰라요. 그게 오후 공부예요. 그때 <clears throat> 세존께서 거듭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물질은 마음속에 없는 것을 경계에 의해서 그렇게 있다라고 보나니 속의 아름과 중생의 견해와 몸과 살림살이와 사는 곳과 마음과 뜻과 의식과 자성과 다섯 가지 법과 두 가지 무아가 깨끗하다고 여래는 그렇게 말하네. 불생불멸의 나, 생멸의 나. 길고 짧고 있음과 없음 등이 번갈아가면서 서로 생기니 없음 때문에 있음이 이루어지고 있음 때문에 없음이 된다. 작은 먼지를 분별하여도 물질이란 헛된 생각을 아니하고 다만 마음이 안주하는 곳이더라도 나쁜 소견은 있을 수 없으리. 이 허망한 지혜, 이 허망한 지혜의 경계가 아니며 성문들도 이를 알지 못하니 여래의 말씀한 바인 스스로 깨닫는 경계이네. 지금 동진 도행을 하면서 그냥 빈 그릇만 들고 쭉 나가면서 이게 어?
저절로 채워지네. 저절로 채워지네라는 걸 체험하면서 스스로 동진도행 지금 하고, 우리가 또 이러다가 요번, 요번 동안거 때는 또 일상도행하고 그 다음에는 역행도행하고 그렇게 한번 해보자고요. 스스로 깨달으니까. 그때 거룩하신 대보살 마하살은 자심 혈류를 청정하게 하기 위하여 또한 여래께 청하여 말씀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어떻게 자심 혈류를 깨끗이 제거, 제, 제거합니까? 점차로 깨끗하게 되는 것입니까? 단번에 깨끗하게 되는 것입니까? 자심 혈류라는 것은 지금 불생불멸의 내 마음과 생멸의 내 마음이 있는데 이게 지금 계속 저기 바람처럼 물처럼 흘러다니잖아요. 불생불멸의 나와 생멸의 나와 같이 흘러다니잖아요. 근데 이게 언제 깨끗해집니까? 산에 가다 보면요. 아, 이렇게 내려오면 거기 앉아갖고 물어보는 사람이 있어요. 아유, 정상까지 선생님 얼마 남았어요? 얼마나 더 가면 돼요? 꼭 가기 싫은 사람들이 그런 거 물어봐요. 어차피 산에 와서 정상 가기로 했으면 많이 남았다 그러면 돌아갈 사람들이 그런 거 물어봐요. 그냥 가겠다는 사람은 그런 거 물어보지도 않아요. 지금 그러니까 뭐 저도 뭐 아들이나 딸이나 뭐 집에 뭐, 뭐 누나들은 뭐 시집 간 다음에 만날 그런 것도 별로 없지만 마누라나 누가 이렇게 물어보면 대답 잘 안 해요. 왜 그러냐면 정말 할 사람은 물어보질 않아요. 물어보질 않아요. 근데 안 할 사람이 그거 하면 정말 소원 성취돼? 그거 하면 돈 들어와? 얼마나 더 해야 되는데? 안 할 사람들이 꼭 물어봐요. 그러니 답할, 답하지 마세요. 그냥 가세요. 빈 그릇 들고 탁발 나가는 부처님의 자신감처럼 가세요. 이게 능가경의 오후 수행의 핵심이에요. 그리고 제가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거는 이제 어, 그 아프리카 토고에 학교 보내는 거예요. 이렇게 답이 왔는데 이걸 제가 잘 몰라가지고, 근데 구 점 칠 제곱미터인가 보다. 아, 여기는 뭐 구 점 삼 제곱미터, 칠 점 삼 제곱미터인가 보다 그랬더니 이제 건축을 아는 친구들이 그거 아니야 <laughs> 그러더라고요. 이거는 여기서 구 미터, 칠 미터라는 거는 이제 가로 구 미터, 세로 칠 미터라는 거고, 그러면 육십삼 제곱미터니까 거진 한 이십 평 된다는 소리고, 이십 평에 학생 육십 내지 칠십오 명이 있다라는 소리고, 여기다가 내가 이제 건물이 좀 좁다 그랬더니 가로 구 점 오 미터에다가 하나 붙이든지 삼 미터짜리를 붙이든지 혹은 세로 칠 미터짜리에다가 삼 미터짜리를 붙이든지, 그러니까 이십칠 제곱미터짜리를 하나 붙이든지, 아, 삼, 칠이 이십일, 이십일 제곱미터짜리를 이 건물에다가 더 붙일 거야. 그래서 저는 처음에 아, 이건 뭐 이런 거 하는데 돈이 뭐 육백만 원, 칠백만 원이나 드나 그랬더니 너무 작아 보인다 그랬더니 어, 정부 규격이다 그러고, 아, 여기서 이게 제곱미터라는 게 가로 세로의 넓이라고. 그러니까 여기 화살표 한 게 요쪽에다가 이제 요게 이, 이쪽이 이게 구 미터고 저 벽 쪽이 칠 미터인가 봐요. 그러니까 이게 구 미터, 이게 칠 미터. 그럼 여기다가 삼, 칠이 이십일 제곱미터에다가 더 붙이는 것이다. 자, 그리고 원래는 이제 이런 학교 건물이었는데 그냥 이게 더 바람도 통하고 이게 또 시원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더니 생각해 보니까 천장에 비가 내리면 안 되잖아요. 책도 다 젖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게 이런, 이런 상황인데, 우리가 이제 해서 이게 이쪽이 구 미터, 저 벽 쪽이 칠 미터. 그런데 벽 쪽에다가 삼 미터에서 이십일, 요 교실은 어, 그 칠구 육십삼 제곱미터 한 스무 평, 열여덟 평 되는 거고, 옆에다가 하나 도서관을 더 만든다. 이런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지금 이것도 생각해 보세요. 그냥 제가 공부하니까 설명드리는 거예요. 머릿속에 담아두지는 말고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흘려버리세요. 자, 지금 어떤 사람들이 뭘 공부하는데 더 공부 잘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지잖아요. 이 사람들이 지식이 늘어나고 이제, 어, 그러, 그러, 그런 생태계를 우리가 만들어주잖아요. 자기한테도 그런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이 앞으로 이런 보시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만 원을 했건 천 원을 했건 백 원을 했건 나한테도 좀 더 이런 돈 공부, 인생 공부, 불교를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져요. 이게 법계의 살림살이에요. 그래서 제가 잘 모르고 그때 이걸 설명했는데, 어, 지금 이게 중간이고요. 그러니까 칠월 달이나 팔월 달에 이제, 어, 돈을 맞아 더 보내려고 해요. 그래서 아무튼 지난번 뭐 동참해 주신 분 참 잘하셨어요. 모르고 하셨을지라도 잘하셨던 거고, 제가 의미를 몰랐고, 이런 물질 속에 허공이 있다니까요. <clears throat> 물질 속에 법계가 있다니까요. 이게 이런 물질 속에 허공이 있고 허공 속에 물질이 있다고 능가경에 나오잖아요. 이게 오혹 공부잖아요. 연화대, 연화대라는 이 돌부처의 이 돌에 물질 속에 허공이 있고 허공 속에 물질이 있다. 내가 오혹 공부를 할 자격이 있을까? 라고 하, 있어요. 이제는 우리 그 부처 써요. 생멸에 나는 접, 계속 접도록 해요. 예, 칠월 이일 우리 능가경 공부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